중국이 서양의 과학기술에 전면적인 관심을 기울인 때는 아편전쟁, 영국하고 싸운 거죠. 이후였다. 전쟁 패배에 따른 위기감은 반세기에 걸쳐, 반세기니까 한 세기가 100년이면 50년이죠. 근대화 추진과 함께 의욕적인 기술 수용으로 이어졌지만 항상 기술은 과학기술, 서양 과학기술입니다. 기술 수용만, 청일전쟁의 패배, 아까 아편전쟁 이후로 서양 과학기술을 받아들이자, 관심 갖자. 근데 청일전쟁에서 일본에 패배하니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인식을 낳았다. 이에 따라 20세기 초반 진정한 근대를 이루기 위해 기술 배후에 작용하는 과학정신을 사회 전체에 이식하려는 시도. 그러니까 그냥 겉으로만 서양 과학기술 받아들이지 말고 과학기술의 밑바탕에 있는 과학정신을 사회 전체, 중국에 받아들이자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나라고 얘기한다면요. 굳이 얘기하면 아편전쟁이나 청일전쟁 이후에, 아편전쟁, 청일전쟁도 좀 차이가 있었고요. 이후에 어떤 생각을 하냐면 과학기술의 배후에 있는 무엇을 받아들이자고요? 여기 나와 있는 과학정신입니다. 정신을 받아들이자라는 얘기를 하는 거네요. 옌푸는 사람 이름, 학자의 견해 주장입니다. 국가 전반에 벌어진 약육강식의 경쟁을 부각하고 경쟁에서 승리하려면 기술뿐 아니라 기술 필요하고요. 국민의 정신적 자질, 이게 뒷받침돼야 된다. 정신적 자질 중 과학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파악한 그에게 과학정신이 전제되지 않는, 이런 말 되게 중요하거든요. 전제. 그러니까 과학정신이 먼저 전제되지 않는 정치적 변형. 정치적 변형은 나중인 겁니다. 그러니까 과학정신을 하고 나서 정치적 변형이 뿌리내릴 수 없는 것이었다. 그는 인과 실증의 방법에 근거한 근대 학문 전체를 과학이라는 파악하고, 그러니까 과학의 범주를 넓게 보고요. 과학을 습득, 얻어서 전통 학문의 폐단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의 입장은 1910년대 10년대 후반 신문화운동을 주도한 천두슈에게 이어졌다. 그러니까 옌푸에게서 천두슈로 간 거네요. 그러면 옌푸의 얘기만 잠깐 얘기하면 옌푸는요. 옌푸입니다. 옌푸는 과학을 전제로 민주정치가 이루어진다. 이게 선행하는 거고 이게 후행한다 라는 얘기를 했고, 이 얘기가 천두슈에게 이어졌네요.
자, 더 가볼게요. 천두슈를 비롯한 신문화운동의 지식인들은 이제 니은입니다. 아까 박은식이 기역이었고 이제 니은인데 주제 통합적 읽기에서 자꾸 왔다 갔다 하게 되면 되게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미리 표시를 잘 해놓고 생각해놔야 됩니다. 천두슈를 포함한 지식인들, 이건 신문화운동이었고 말이 가져다 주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신문화운동을 주도했으니까 문화적인 혁신을 강조하겠네. 거기엔 당연히 과학정신이 들어갈 거고요. 과학의 근거 위에서만 민주정치 실현이 가능하다고 주장했다. 똑같은 겁니다. 옌푸 얘기나 천두슈나 신문화운동의 지식인들은 똑같은 건데 중국이 달성해야 될 신문화는 과학 및 과학의 방법에 근거한 문화라고 보고 신문화를 이루기 위해 전통문화 전반에 대해 철저한 부정과 비판을 시도한 겁니다. 중국이 가져왔던 문화라고 하는 전통은 잘못된 거야. 과학정신이 기반이 돼야 돼. 사상이나 철학이 과학의 방법을 이용하지 않으면 공상, 아무짝에 쓸모없는 공허한 상상에 그칠 뿐이다. 멈출 뿐이라고 주장한 천두슈는 사회와 인간의 삶에 대한 연구도 과학의 연구 방법을 이용해야 한다고 보았다. 그는 1차 세계대전의 비극은 과학을 이용해 저지른 죄악의 결과일 뿐 과학 자체의 죄악이 아니, A가 아니라 B면 B도 중요하지만 A 부분, 과학 자체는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천두슈 같은 건 과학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걸 강조하고 전통을 어떻게 하는 거냐? 비판적으로 보는 겁니다. 됐죠? 계속 읽어볼게요. 한편 1차 세계대전 이후 유럽을 시찰했던, 그러니까 가본 겁니다. 장쥔마이는 통제되지 않은 과학이 불러온 역작용을, 부작용을 눈으로 목격한 겁니다. 과학이 어떻게 발달하든 그것이 인생관의 문제를, 이 사람은 또 인생관의 문제를 강조하네요. 해결할 수는 없다며 서양 근대 문명을 비판했다. 근대 과학 문명에서 초래된 사상적 위기가 주체의 책임 부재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주장에 동의했던 그는, 그러니까 지금 반작용이 나오는데요. 천두슈 말고 장진마입니다. 장진마이라는 인물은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이 과학기술에 대한 얘기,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책임의식의 부재, 책임 부재에서 비롯된 거다. 인생관의 문제는 과학적 방법이 적용될 수 없다고 지적했다. 그는 인생관을 과학과 별개로 파악했고 과학만능주의에 기초한 신문화운동 깐 거네요. 에 대해 의해 부정된 중국 전통 가치관의 수호를 내세웠다. 그러니까 장진마이 같은 경우는 인생관의 얘기를 강조했고요.
전통을 수용하고자 한 거네요.